이렇게 디 포를 압박하는 거. 어? 뭐야? 이 뭐함? 이 사람 뭐함? 님들도 이천 갈 수 있습니다. 그냥 아무 수만 두면은 상대방이 이제 자살을 합니다. 안홍진 피셜 이천 개 못한다. 팩트입니다. 하지만 천구백도 개 못하고 천팔백도 개 못하고 천칠백도 개 못하고 천육백도 개 못하고 의 논리로 이천도 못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을 클릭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그렇게까지 체스를 오래 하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그레코 갬빗 갈기도록 하겠습니다. 얍! 얍! 뭐야, 이걸 먼저 잡아? 이러면 잡았을 때 디 파이브 하면 되거든요. 일단 폰을 밀겠습니다. 나이트 에이 파이브랑 나이트 이 세븐 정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이트 에이 파이브는 피하고 나서 얘가 갈 데가 없어서 물론 트랩은 안 되지만 좋아요. 이 세븐으로 갔는데 이럴 때 생각할 수 있는 거, 이 나이트를 공격하고 쫓아낸 다음에 디 식스까지 해서 상대방 폰 구조 불편하게 만들어 버리기. 아니면 그냥 비숍 치우기? 비숍 치우면 근데 에프 식스로 가겠지. 그냥 castling이 무난한가? castling 하겠습니다. 아니! 폰이 하나 더 잡혔습니다. 하지만 gambit 뇌! gambit 뇌라고 하니까 좀 슬퍼지네. 폰을 하나 gambit 했으면 두 개, 세 개도 그냥 줘도 된다. 근데 이거 트랩 아니냐? 아, 얘를 잡는구나. 하지만 gambit 뇌! 폰이 세 개가 없지만 내 뻥뻥 뚫린 비숍길로 뭔가 한다. 뭘 하죠? 아, 딱 알았어. 비숍 지 파이브를 해. 그러면 이 나이트가 돌아가는 건 안 되기 때문에 에프 식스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럼 얘가 핀이 돼가지고 이걸 잡을 수가 있다. 근데 그럼 상대도 잡겠지? 근데 그럼 체크로 piece up임. 그런 의미에서 비숍 지 파이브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러면 이 핀 걸려서 이걸 잡을 수 있다. 바로 말하는 대로 돼버렸죠? 이제 뭐하지? 나이트 이 파이브 해서 나이트 에프 세븐을 위협하면 뭘 할 수 있지? 어, 아니다. 나이트 지 식스 체크하고 잡으면은 퀸 에이치 쓰리 들어가면서 mate 위협이 있어요. 그레코 mate가 있습니다. 그레코 gambit에서 나오는 그레코 mate 패턴! 상대방이 무조건 D폰 움직여야 돼. D폰 안 움직이면은 나이트 지 식스 했을 때 퀸 에이치 쓰리 들어가는 걸 못 막아. 그래서 퀸 에이치 쓰리가 들어가는 걸 막기 위해서 디 식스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나이트 에프 세븐 체크 해가지고 룩을 먹을 수가 있다. 그러면 이제 비숍이 에프 세븐에 박혀서 이 에이스를 컨트롤하기 때문에 룩이 이 에이스로 들어가서 포크 위협까지. 그냥 폰 세 개 쳐먹고 게임이 터져버린 모습. 난 폰이 따인 게 아니야. 기물의 길을 연 거지. 퀸 에프 식스? 음, 그런 수가 있긴 하네요. 근데 그러면 씨 세븐을 잡을 수 있긴 합니다. 아, 상대방이 best move in queen 에프 식스를 찾아버렸습니다. 이러면은 요거는 안 되죠? 어, 되나? 잠깐만. Knight 에프 세븐 체크했을 때 rook takes 하면은 rook 이 에잇 하고 룩이 다시 올라오면 안 되네요. 안 되잖아. 비숍으로 룩 먹어도 이득 아닌가요? 제 퀸이 뒤져요. 아, 잠깐만. 근데 나이트 체크, rook takes, bishop takes, queen takes를 하면 back rank긴 해. 근데 그냥 queen takes 해가지고 마이너 두 개 대 퀸 교환이 되겠지. 그래서 나이트 에프 세븐 체크했을 때 rook takes 퀸 교환하면 폰으로 먹는 게 있어서 안 돼. 아, 몰라. 폰 먹을래.
뭐야? 어디감? 니마 어디감? <laughs> 마지막 포지션 좀 볼까요? 봐봐! 이 pawn 먹은 거 blunder임 님들. 감히 pawn을 세 개나 먹어? 어, 바로 놓친 수. 뭐 해야 되죠 그러면? 제가 맞춰보겠습니다. 퀸 비 쓰리하고 디 식스냐? 뭔데? 아, 퀸 디 쓰리라고? 아, 그럼 이, 이땐 이걸 못 먹네. 아, 이러면 trap이네. 에이 포로 가면 지금도 비숍 지 파이브가 세다고? 디 식스도 세다고? 디 식스하고 잡으면 비숍 지 파이브. 아, 나이트 이 파이브가 정말 강력했죠? 그럼 베스트 그냥 퀸 takes 씨 세븐 맞네. 아, 아니네. 나이트 에프 세븐도 된다고 하네요. 나이트 에프 세븐, 룩 takes 하면은 룩, 하면은 룩 에프 에잇 하고 퀸 교환 하면 이거 공짜라고. 아, 그러네. 이거, 이것도 그냥 이기네. 시실리안 할게요. 오늘 시실리안 안 했던 것 같은데. 아, 바로 디 파이브. 바로 gambit 시도. 상대방이 이제 뻘수를 줬기 때문에 바로 gambit을 시도하는 모습. 바로 전개하는 모습. 나는 원칙으로 게임을 한다. 바로 pawn 두 칸 올리기. 잠깐만. Pawn 두 칸 올리겠을 때 비숍 디 식스를 못하니 얘가 걸려서 피앙케 둬야지. 이 뻥뻥 뚫린 대각을 보아라. 이것이 피앙케토다. 희망편. 그리고 에이 식스를 해놓겠습니다. 여기를 공격하겠다. 뭐 없, 없잖아. 올라가면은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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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잡겠다는 심보죠. 룩잇을 그냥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파이브를 할게요. 그냥. 어, 이 파이브를 못하게 하는 수. 그래서 퀸 씨 세븐을 자연스러워 보여가지고 하면 이제 나이트가 공짜로 잡힌다는 사실. 에이치 식스 하겠습니다. 킹사이드가 약해지는 거 아닌가요? 맞긴 해. 이러고 이 파이브 해버리기. 일단 중앙을 먹어라. 어, 비숍끼리 막혔다. 이때를 이용한 나이트 에프 포를 통한 뭔가를 할 수 있나? 얘가 어디로 오려는 걸까? 여기로 오겠지. 일단 나이트 에프 포를 해. 퀸이 일단 피해. 퀸 에프 식스, 나이트 이 포, 나이트 X 에이치 쓰리 체크를 하고 싶지만 상대의 나이트 들어오는 게 좀 띠껍거든요. 이거는 쌍비숍 알바노하고 에프 파이브의 비숍을 받고 때리는 게 좋아 보입니다. 근데 상대가 안 들어오겠죠. 그러면 비숍 던지는 거 안 되나요? 모든 비숍은 던질 수는 있습니다. 퀸이 와. 나이트가 들어와. 때려. 이제 안 잡아. 그러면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. 아, 비숍 에프 파이브 했을 때 지 포 하면 어떡하지? 근데 지 포는 진짜 때리고 싶게 생겼는데. 나이트 디 포도 의향은 있어요. 뭐가 포지션적으로 괜찮을지에 대한 고민입니다. 비 파이브가 템포라서 해놓고 비숍 비 세븐 하는 것도 좋아 보이거든요. 그럼 이제 비숍이 여기 이 포 칸을 컨트롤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죠. 근데 문제는 이제 나이트가 움직이면서 비숍 takes 에프 포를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이지만, 응 어쩔! 너가 이거 잡으면 나는 이거 잡을 거야 를 할 수 있긴 해요. 나이트가 올라가? 근데 이거 살짝 과부한 게 이거 잡았을 때 얘로 잡아야 되는데 그 구조가 별로 같아. 퀸으로 잡아야 되나?
근데 비숍 이쓰리가 템포로 들어오긴 하는데 비투를 잡고 룩 이 비원이 오면은 그냥 먹어도 되나? 얘를? 어, 그래서 룩으로 여기를 지켜버리는 모습. 비숍 이쓰리를 하겠다는 뜻. 미리 피해. 디세븐은 가도 별로야. 그래서 디에잇으로 다시 돌아가. 일단 룩을 좀 꺼냅시다. 상대가 여기를 노리네요. 아, 이 수동적으로 지키기 싫은데. 얘를 때리는 것도 방법이고, 때리고 그냥 폰 구조를 흰색에 맞춰버리기. 어쨌든 그런 거를 하려고 하더라도 퀸은 움직여야 돼. 이 나이트가 생각 외로 하는 게 없는 걸 수도. 아, 때리고 뭐 하겠다는 건가? 아하, 일단 잡아요. 상대한테 쌍비숍을 주지만 괜찮아. 어? F로 잡는다고? 아니, 당연하네요. 이걸로 잡으면은 씨포 하면서 얘가 바보 되니까 F로 잡는다. 그래도 난 씨포를 해야 돼. 내 플랜 이거밖에 없어. 안 잡으면은 먼저 잡고 여기 들어가는 위협이 있기 때문에 상대는 잡아야 되지 않을까. 어, 뭐야? 무슨 노림수일까? 뭐지? 일단 잡아요. 이러면 thank you인 게 상대가 잡아주면서 내 폰으로 잡아야 되니까 폰이 찢어지긴 했거든? 폰이 찢어지더라도 내가 영역 많이 먹고 있고 활동성 좋아서 할만해 도르였는데 상대가 먼저 잡아주는 걸 허용을 해주면은 괜찮은데요? 심지어 이걸 잡을 수 있는데요? 잡을게요. 뭐 주는데 잡아야죠. 여기 위협. 다시 막아. 막고 때려. 잡아. 때려. 교환해. 그리고 이 랭크 침투하기에는 여기가 한 번 더 걸리네. 어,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. 그래도 가로 막아요. 어두운 비숍을 제거하고 갑시다. 이게 잡고 잡고 룩으로 잡을 때 비숍 이파이브가 있긴 하거든. 여기서 비숍 이파이브? 근데 비숍 takes 하고 피하고 나서 어? 와우! 이 핀을 이용한다고? 당장 지켜지긴 하는데 문제는 시간이 없네요. 일단 어두운 칸이 상대적으로 안전하니까 과보해주고 일단 퀸 교환을 합시다. 에프포가 잡히긴 하는데 우리도 이포나 비투가 약해서 괜찮지 않을까? 아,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. 룩 에프투가 수비하는 수처럼 보이지만 비숍 디포가 있다는 사실. 상대는 그냥 중첩해서 저게 베스트로 보이는데 중첩을 하네요. 이건 피해주고요. 문제가 시간이 없다. 더블 폰? 오케이. 오십 초 남았어. 오십 초. 큰일 났어. 아, 여기 못 오게 하는 거 짜증나네. 이거를 위협합니다. 아, 잠깐. 나 이거 들어갔을 때 이거 하면은 메이트잖아. 저는 반복도 괜찮습니다. 아, 시간 차이가 너무 커. 시간 차이가. 근데 이거 다른 색 비숍이라 그냥 빼박 비긴 것 같은데. 어, 이걸 밀면? 쫓아가. 교환하는 게 낫겠다.
우리 비기지 않을래? 저기요! 무승부 해주세요! 나 십칠 초 남았는데 젠틀하게. 응, 나 게임 안해. 나 게임 안해. 화장실 갔다 옴 수고. 어, 나 영 점 일 초씩 프리 무브 하면 그래도 백이십칠 번 수 둘 수 있어. 너가 폰 한번 희생해서 백수 도도 시간승 못해. 무조건 오십 수 무승부임. 어, 야, 야, 폰 희생했다 이거. 아니네. 아, 체크였구나. 체크가 걸려가지고 순간 폰 던진 줄. 어? 자, 당할 뻔했죠? 응, 게임 안함. 게임 안함. 어딜 폰을 먹으려고 이거. 아, 결국 쓰리폴드가 먼저 나오면서 무승부가 됐습니다. 아니, 이게 흔들면서 어떻게 재밌는 엔드게임을 하고 싶어도 내가 시간이 더 모자라가지고 할 수가 없어. 뭐야! 내가 winning이 있었대! 아! <laughs> 아, 그러네. 아, 근데 이거 어차피 퀸 만들어도 제가 제 시간 안에 못 이기기 때문에 이거는 뭐 괜찮은 판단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